안녕하세요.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최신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매일 새 지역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14위. 서울시 서대문구 북가좌동에 위치한 DMC 래미안 이편한 세상 2012년식 1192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5억 3,800만 원에서 21년 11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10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6억 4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3위. 서울시 서대문구 남가좌동에 위치한 DMC 래미안 클래시스 2000년식 1114세대 전용면적 114.8제곱입니다. 2017년 5억 3천만 원에서 21년 12억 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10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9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6억 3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2위. 서울시 서대문구 대연동에 위치한 신촌럭키 1999년식 855세대 전용면적 83.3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5천만 원에서 21년 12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11억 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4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5억 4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1위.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에 위치한 홍제 삼성래미안 2001년식 474세대 전용면적 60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8천만 원에서 21년 8억 4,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7억 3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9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2. 서울시 서대문구 남가좌동에 위치한 DMC 에코자이 2019년식 1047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11억 원에서 21년 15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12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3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9위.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에 위치한 문화초년대 2002년식 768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9,800만 원에서 21년 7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6억 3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5%입니다.
하지만 2017년도 대비 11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8위. 서울시 서대문구 연희동에 위치한 성원 2001년식 581세대 전용면적 59.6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7,200만 원에서 21년 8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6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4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7위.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에 위치한 홍제현대 1992년식 704세대 전용면적 75.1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8천만 원에서 21년 10억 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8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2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6위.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에 위치한 청구 1차 1994년식 862세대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7천만 원에서 21년 10억 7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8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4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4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5위. 서울시 서대문구 홍은동에 위치한 홍은동벽산 1997년식 1329세대 전용면적 58.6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7천만 원에서 21년 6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5억 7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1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4위. 서울시 서대문구 남가좌동에 위치한 DMC 센트럴 아이파크 2018년식 1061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8억 5천만 원에서 21년 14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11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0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3위. 서울시 서대문구 북가좌동에 위치한 DMC 안양 1987년식 660세대 전용면적 84.3제곱입니다.
2017년 3억 9,300만 원에서 21년 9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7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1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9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위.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에 위치한 홍제원현대 2000년식 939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5억 500만 원에서 21년 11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8억 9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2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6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위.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에 위치한 인왕 4년대 2000년식 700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7,700만 원에서 21년 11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8억 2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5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